캄보디아에 있는 식당에서 근무를 하셨다고요?
네.
그 어떻게 해서 캄보디아에 가서 식당 일을 하실 생각을 했어요?
아, 그 이제 나가게 된 계기가 음. 제가 이제 어, 어릴 때 사춘기 때 이제 대한민국 드라마 케이비에스 드라마 이제 꽃보다 남자를 잘못 봐버렸어요. 거기서 이민호 씨가 나오는데 이민호 씨한테 홀딱 빠져가지고,
아, 아니 그거 본인만 그런 게 아니에요.
아니 그쵸.
한 수억 명 됩니다. 예.
그 이제 이 이민호 씨가 제일 잘못한 게 뭐냐면 음. 북한 여심을 막 왔다 갔다 흔들거든요.
이야,
근데 그 오빠야처럼 생긴 오빠들이 음. 우리 이제 한반도 지도를 놓고 보면 이 남쪽에서 산대요.
그럼요.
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. 되게 가까이 있는 나라인데 어, 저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없다는 게.
아,
그래서 이제 어릴 때 이제 야무진 꿈을 세운 거예요. 나는 이제 커서 저거 대한민국 남자랑 한번 연애해본다.
이야,
근데 이게 말처럼 이게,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제 그 밥 먹던 너 꿈이 뭐냐 해서 나 앞으로 대한민국 남자랑 연애할 거야 해서 이제 숟가락으로 먹다가 딱 하고 맞았어요.
큰일 날 소리잖아요.
네, 그래서 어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냐고 막 그랬는데 그거를 제가 그 꿈을 하나 실현하기 위해서 해외 나갈 수 있는 그 학교에 진학을 하게 돼요.
아,
근데 거기에 가면 대한 그, 그 북한이란 땅을 벗어나서 해외 나가서 자유롭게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학교래요.
음,
근데 문턱이 되게 높긴 한데 예, 거기서 이제 어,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딱 목표는 하나, 이민호 같은 사람이랑 <laughs> 한번 연애해본다.
그렇겠죠.
근데 문제는 어, 제가 착각을 딱 하나 한 게 있는데 대한민국의 모든 남자들은 이민호처럼 생겼을 것이다 라는. 왜냐면 드라마밖에.
비슷해요.
아니,
저를 보면 모르겠습니까? 이 정도는 됩니다.
아니, 국장님.
이민호 배우가 그렇게 잘난 편이 아니에요.
어, 저는
제가, 제가, 저도 평타, 이거 수준이 낮은 편이에요. 이 정도인데.
아, 저, 아, 진짜, 아, 맞습니다.
<laughs>
그런 것 같습니다.
그럼 말씀 중에 하나 더. 그 남편은 이민호 닮았습니까?
아, 저는 이민호, 저는 분명 이민호랑 살고 있는데 옆에 사람들이 자꾸 저보고 총 맞았다 그러거든요.
심각한데, 지금. <laughs> 수준이 심각한 수준이야. 그렇게 믿고 살아야 돼요.
어, 예.
만약에 그 이민호 커, 그 눈꺼풀에서 벗어나면은 남편이 너무 불쌍할 것 같아.
네. 아니, 근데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 저한테서 이제 애가 태어났는데 내 배에서 왜 이민호, 왜냐면 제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나 이민호 닮은 애기를 하나 꼭 갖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 배 안에서 지리산 반달곰이 <laughs> 나왔거든요.
예. 예.
<laughs> 왜 그런지 저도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.
근데 딸이잖아요.
예, 딸입니다.
근데 딸인데 이민호 닮았으면 좋겠어요?
아, 그래도 이민호가 여자처럼 생겨도 예쁘잖아요.
너무 쉬웠다, 지금. <laughs>
<laughs> 이민호 씨 이쯤 되면 한 번 안 만나주겠습니까?
그러니까요.